어느덧 6월을 맞이하는 마지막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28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붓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바울이 탄 알렉산드리아 배는 그레데 섬의 미항을 출발한 뒤에 뜻하지 않았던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게 되면서 배에 탄 사람들은 14일이나 바다 위를 떠돌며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극심한 고통 가운데 시달려야 했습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 많은 사람들은 불안에 떨어야 했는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사자를 보내 바울에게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라는 약속을 주셨고, 이 약속의 말씀은 아주 정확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울과 또 275명의 사람들은 지중해 멜리데 섬이라는 그 한 곳에 이제 발을 내딛게 된 것입니다.
이 멜리데 섬은 오늘날 이탈리아 반도 남서쪽에 위치한 우리나라 강화도 크기만한 아주 작은 몰타 섬이라는 곳입니다. 그 넓은 지중해에서 배가 아주 정확하게 이 조그만한 섬에 정박할 수 있었던 가능성, 이것을 확률적으로 계산해 보면 거의 0%에 가깝다라고 하는데요. 지중해 면적과 또 몰타 섬의 면적을 비교해 보았을 때 바다 한가운데를 떠돌던 배가 그 섬에 정박할 가능성은 0.01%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알렉산드리아 배와 그 배에 탄 사람들은 풍랑 속에서 어쩌다가 한 섬에 그냥 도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로마로 가는 그 길목에 있는 그 몰타 섬, 그 섬을 정확하게 찍어 사람들에게 모두 안전하게 그곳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흔히들 0.01%의 확률이라고 한다면 1만 번을 시도해서 한 번 정도 될 수 있을 가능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바로 0.01%입니다. 가령 로또에 당첨을 된다거나 아니면은 기록적인 자연재해로 내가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바로 이 정도의 확률에 해당한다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 가능성이라면 사람의 힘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수준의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능력으로 불가능한 그 일을 진짜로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심으로써 주님의 약속은 결코 어느 것 하나 그냥 지나치지 않고 분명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내 계획과 뜻대로 되지 않고 풍파와 역경을 만나게 될 때에 사람들은 참 많이 힘들어하고 또 마치 자기가 뒤처지는 것 같고 또 많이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러나 그 사실 풍랑의 비바람을 맞는 것은 참 많은 고통의 과정이긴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사실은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약속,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은 그냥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틀림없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중해에서 잘 보이지도 않는 그 조그만 섬에 바울과 그 배에 탄 사람들 안전하게 이룰 수 있도록 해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또한 그 거친 풍파와 풍랑 속에서 친히 인도하여 주셔서 결국 그 약속의 지점에 이르도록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결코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바울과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은 안전하게 멜리데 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도착한 그 멜리데 섬은 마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방주와도 같은 장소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그 섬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사람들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섬에 도착한 이후 그곳 주민들은 이제 풍랑에서 고생하다가 구사일생으로 이제 그 섬에 도착한 사람들을 가엽게 여기면서 그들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쌀쌀한 날씨에 비까지 내리자 이제 따뜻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나무 한 묶음을 가져다가 불을 피우려고 하다가 그만 그 안에 있었던 독사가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을 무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면서 와, 이 사람이 얼마나 큰 죄를 졌으면 하늘이 독사를 보내서 이 사람을 물어서 죽이도록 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이 사람은 아주 그가 무도한 그런 사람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언제 저 사람이 죽나 보자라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바울의 몸에 어떤 반응이 나타나지 않자 바울을 불쌍하게 여기던 사람들은 오히려 그를 굉장히 신비롭고 대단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섬에서 가장 높은 보블리오라는 사람이 바울을 불러서 3일 동안 그를 친절하게 대해주게 되어지는데요. 그런데 때마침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바울이 보게 됩니다. 바울은 그 환자의 몸에 안수를 하여서 병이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고쳐주고, 이 소문은 이제 마을 전체로 퍼져나가면서 다른 병든 사람들도 그 앞에 나와서 병고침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그 섬에 충만히 나타나는 그런 시간이 그 가운데 이루어지게 됩니다. 약 3개월간 이 멜리데 섬에 머물면서 참 바울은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섬의 사람들 역시 바울과 그 모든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해 보살펴주고 먹을 것을 주고 대해주면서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알렉산드리아 배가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면서 표류하다가 이르게 된 그 섬은 우연히 어쩌다가 도착한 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배에 탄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방주와도 같은 그곳으로 인도하셔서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여 하게 해주셨고, 또 그 섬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전혀 예상치도 못했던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그 조그만 섬에도 충만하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내 계획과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우리 인생이 펼쳐지게 될 때가 있죠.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이 당황하면서 내 뜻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하지? 내가 왜 이곳에 와 있어야 하지? 내가 왜 이 사람들을 만나야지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면서 참 어떻게 보면은 좀 못마땅하게 그 시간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법들로 또 못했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때, 나를 인도하실 때 그곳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만남을 통해서 그곳에서 누구 하나만 이익을 보고 나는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만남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를 전해주고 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과 주님 살아계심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귀한 만남을 이루어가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계획하고 또 어떤 것들을 이루어가려고 노력을 하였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 내 뜻과는 다른 일들이 벌어지게 될 때, 내가 어떤 것을 의도를 가지고 했지만 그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자칫 그것을 소홀하게 여길 수도 있지만 혹시라도 상대방이 내가 기대했던 모습과 다르다고 하여서 실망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만남과 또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생각하지 못했던 수많은 일들을 이루어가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0.01%의 확률까지도 아주 정확하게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역사는 결코 우리의 삶 가운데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런 목적 없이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또 나에게 가도록 하시는 그곳에서 사람들과 소중한 만남을 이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히 이루어가시는 그분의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동현 백정옥 선교사님, 이제 곧 안식년을 시작하게 되는데 모든 준비가 수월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폭풍의 위험을 넘긴 바울과 그 배에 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멜리데 섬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하셨고, 또 그곳에서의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나타내 보여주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나에게 벌어지는 그 상황과 내가 있는 그곳은 결코 우연히 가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하고도 한치의 오차 없는 계획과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오늘도 최선을 다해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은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동현 백정옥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동안 열심히 사역하시다가 이제 7월부터는 안식년을 보내실 터인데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잘 쉬셔서 이후에 사역을 감당하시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과 그 가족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주말을 맞아 우리 성도님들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일 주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